자, 신성델타테크 또 가고 있어요. 근데 얘들 같은 경우가 이제 초전도로는 뭐예요, 여러분들? 대장입니다. 대장. 대장이죠. 우선 제가 오랜만에 영상 올렸는데 아무튼 뭐 또 여러분께 또 괜찮은 종목들을 계속 알려드릴 테니까, 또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애들의 가치가 좀 많이 나뉘었죠. 정확히 보시면요, 여기 보셨을 때 수익성 대비했을 때 뭐예요, 여러분들? 시총이 상당히 높습니다. 맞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신성 같은 경우가 뭐예요? 또 다시 올라간 게 신성 ST. 신성 ST 때문에 올라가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이제 초전도는 끝났고 이제 가라앉으려고 하다가, 근데 또 매물대를 또 봤을 때 여기 보세요, 여러분들. 지금 다시 들어와서 이 정도로 변했지, 그 전까지는 이 차트를 올린 게 실질적으로 많지 그 많은 물량으로 올린 게 아니에요. 실제로 이 유통되는 주식에 대해서. 맞죠? 그래서 신성 델타테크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어느 정도 좀 길게 보는 건 좀 위험한 상황이다. 좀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제 또 거래량도 좀 많이 죽은 상태에서 또 올라가고 있으니까 누가 이 개인분들이 막 달려들기 시작합니다. 보시면요. 보세요, 여러분들. 지금 여기 보세요. 개인분들의 매수세가 대부분이에요, 진짜. 근데 기관들이 생각보다 또 많이 담고 있어요. 기관들이. 그러니까 이 기관들이 많은 물량을 담은 건 실제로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수량으로 봤을 때 끼키야 이거예요, 진짜. 정말 금액이 순매수 금액이 1억도 안 됩니다, 진짜 실제로. 그런데 이 수급 보고 기관들 오니까 나도 사야지 라고 하는 생각을 버리셔야 된다. 아무튼 얘들도 결국은 내려오는데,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 들어가도 될까요? 안 되죠. 솔직히 여기서 올라갈 여력보다 하락이 열리기 더 많아요, 실제로. 그렇기 때문에 아마 지금 선에서 저항을 부딪히고 내려올 확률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올라가면 다행이지만은, 뭐 올라갈 수도 있겠죠, 당연히. 제가 어떻게 100% 다 맞습니까? 맞잖아요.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은 그래도 내려올 확률이 상당히 높다. 여러분들이 매수해야 될 시점은 어디다? 45,000원에서 4만선이다. 그리고 이제 이 신성 ST 얘들이 2차전지 관련이잖아요. 근데 지금 2차전지 관련주 싹 다 뒤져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지금 여기를 올리는 이 물량들이 생각보다 좀 세력들이 적은 물량으로도 지금 시세 조정이 가능하다는 거죠, 진짜. 괜히 또 여러분들 힘들게 하지 마시고, 분명히 또 우리에게 또 한 번 더 크게 기회를 줄 겁니다. 근데 우리가 좀 기다렸다가 가도 상관없어요. 단기 이평선은 확실히 제대로 꺾였어요. 장기는 너무 길기 때문에 요걸 보면 안 됩니다. 단기는 다시 꺾였어요. 다시 올라가고 있는데 정말로 여러분들이 하나 아셔야 될 게, 지금 이런 차트는 기술적 분석이 딱히 필요가 없는 차트예요. 자, 수급 논리로만 보면 됩니다, 여러분들. 아무리 기관들이 이렇게 사더라도 얘들이 이거 며칠 내내 샀던 물량 한 방에 다 털 수도 있어요. 특히 금투애들이 계속 사고 있잖아요. 조금씩 조금씩. 이제 또 개인분들이 물량이 대부분인데, 순매수 물량이랑 순매도 물량이랑 봤을 때 이 개수 차이가 그렇게 심하게 나진 않습니다. 그러면은 쌀난다는 거죠. 아무튼 신성델타테크보다는 이제 신성 ST 상장 관련으로 해서 한 번 더 주목을 받고, 근데 이제 초전도체, 이 초전도체가 생각해보면요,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진짜 솔직히 이것도 미래 산업이고 미래에 꼭 필요한 물질이고 우리 아직도 개발 중이라는 거죠. 초전도체가 끝난 거였으면요, 이미 얘들은 개박살 났어요. 신성델타테크 말고 초전도체가 거품 꺼지자 말자 어떻게 해요? 파워로직스, 모비스, 서남, 뭐 씨 다 때리 박았잖아요. 근데 얘는 계속 잘 버티고 있었단 얘기예요. 그러면 대장은 확실히 신성델타테크인데 가긴 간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이거를 지금부터 혼자 하시기에는 상당히 정말 힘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또 제가 소통방도 하나 운영하고 있죠. 이렇게 구독자 소통 매매방 이렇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텔레그램 링크는 제가 설명란에 바로 박아놨어요. 그런데 원래 제가 카톡 링크도 박아놨었는데 뭐예요? 아니 사람들이 <laughs> 아니라 이 광고업자들이 너무 들어온 거예요. 광고업자들이. 이 광고업자 속간했는데도 와, 저도 미치겠어요 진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냥 카톡 링크는 안 다는데, 그래도 카톡을 들어오실 분들이 많아요. 정말 제가 여기서는 많은 것도 알려드리고 질문도 여러분들이 많이 합니다. 보세요. 그리고 종목들이에요. 매수 살 수 있는 종목들이고, 자, 공합순위다 뭐예요? 바로 위에 매도를 했기 때문에 공합순위가 나오겠죠. 이렇게 매도 할 수 있는 종목들 막 드려요. 그러니까 보셔서 여러분들 여기 오시면요, 다들 많은 도움 받으실 거다. 그래서 카톡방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한다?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간단히 그냥 신성 이렇게 두 글자 적어서 남겨주시면은 안에서 제가 신성 델타테크 브리핑도 같이 해드리고 또 다른 종목들 매수 매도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뭐다? 방에 들어오면은 그냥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싹 다 알려드릴게요. 이게 가장 중요하다. 말하면 들어오셔서 많은 걸 얻어가시라. 들어오고 싶으시면 어떻게 한다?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에 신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것도 그렇고 또 이제 제가 초전도체 말씀드렸잖아요. 이 초전도체가 특히 보세요, 여러분들. 2차 전지가 신미래의 먹거리다 하면서 엄청 붐이 일었잖아요. 근데 지금 어떻게 돼요? 다 박살났어요. 진짜 흔히 말하면 좆됐어요, 진짜 2차 전지. 근데 신성 ST가 주목을 받으면은 뭐 다행이겠지만은 안 될 확률 높다. 이번에 두산 로보 어떻게 했어요? 두산 로보틱스 상장하자마자 개박살 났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뭐 따따상 가능한 종목이다. 뭐 청약금 33조가 몰렸으니까 그만큼 잘 갈 거다. 어떻게 했어요? 개박살 났잖아요. 주식은 여러분들 생각으로는 상식적으로 안 흘러가요. 여러분들 생각대로 되면요, 주식으로 돈 벌 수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진짜. 맞잖아요. 주식은 그렇게 한 게 아니에요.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안 된다. 그리고 신성델타테크는 진짜 수급 논리, 이 기술적 분석이 아니라 수급 논리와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정말로 잘 보셔야 된다. 그런 걸 제가 방에서 알려드릴 테니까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간단히 신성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카톡방 초대 링크 바로 보내드릴 거예요. 자, 한 번 더 말씀드리면은 얘가 여기를 뚫어서 다시 달려갈 확률이랑 뭐죠? 다시 여기로 회귀하는 확률이랑 뭐가 더 높냐는 거예요. 당연히 이게 더 높습니다. 신성델타테크 한 번 더 쏘기 위해서는 뭐가? 초전도체가 한 번 더 와야 된다. 맞죠? 근데 이 초전도체가 끝났냐 안 끝났냐 이것만 보면 돼요. 세력들이 한 개 사발을 풀었어요. 이걸로 한번 해먹었잖아요. 그러면은 이후에 한 번 더 크게 낼 거예요. 옛날에 보면요, 이제 줄기세포 기억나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줄기세포. 뭐 황우석 박사 하면서 막. 근데 결국 사기라고 <laughs> 나왔죠. 이때 당시 뭐예요? 관련 업종 그냥 난리가 났었어요. 그때 진짜. 근데 이거는 솔직히 뭐 바이오고 황우석 박사 완전 총대 메고 뭐 진짜 보여주고 뭐 하고 했는데, 이제는 초전도체는요, 이거는 진짜로 개발해야 될 것 중에 하나고, 얘도 개발해야 되는 건 맞지만은 이거는 실제로 지금 이 줄기세포 같은 경우는 계속 활성화시키고 있습니다. 그만큼 의학기술이 발전했다는 거예요. 그럼 얘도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기술력이 너무나도 빠른 속도로 되기 때문에 요거는 한 번 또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신성델타테크는 우리가 주기적으로 매일매일 보고 싸면 사고 비쌀 때 파고 이거를 반복적으로 계속 계속 해야 된다. 보세요. 요 사이에서 추가 매수만 두세 번만 같이 하는 전략으로, 분할 매수 전략으로 하면요, 웬만큼은 살아요. 신성 ST 상장되면은 당연히 그 다음부터 얘는 좀 떨어질 거예요. 맞죠? 그러니까 호재보다는 악재가 더 살아있지만은 아직 초전도체라는 것도 남았고 초전도체는 절대 끝나지 않았다. 이것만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간단합니다, 진짜. 그렇죠? 그리고 지금 장 같은 경우가 코스닥 같은 경우, 그러니까 얘들 같은 경우 얘가 지금 코스닥의 지금 순위가 아마 나름 상위권에 있는 애들이에요, 신성델타테크가. 근데 이제 코스닥이 거의 920에서 지금 800 초반까지 내려왔죠. 정말 많이 떨어졌어요. 진짜 아마 여러분들 계좌도 마이너스 20% 이상씩 다들 박살났을 겁니다. 이럴 때를 대비해서 여유 자금을 항상 남겨놓아야 돼요. 저도 항상 그렇게 투자를 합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오시면은 어떻게 돈을 벌어야 되는지, 종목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여러분께 아무리 좋은 종목 알려드려도요, 못 먹어요, 진짜. 기본도 안 된대요. 어떻게 알아요? 그리고 기본적인 매매 방법도 전혀 모르시고.
매매도 어떻게 해야지 진행해야 되고 돈을 어떻게 이렇게 분배를 시켜야 되고 이런 어떻게 매수해야 되고 아무것도 모르세요. 여러분들 종목 알려준다고 해가지고 알 수 있는 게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싹 다 가이드라인 잡아드린다. 그렇기 때문에 카톡방에 들어오신 것을 웬만하면 추천드린다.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어떻게, 자, 신성 두 글자 남겨서 연락하면 제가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웬만하면은 꼭 오시기를 추천드리고, 뭐 안 되시는 분들은 그냥 뭐 텔레그램 링크 들어오셔도 웬만큼 정보를 다 알려드리니까 그렇게 진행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지금 어떻게 보면은 얘가 오랫동안 아무것도 안 하다가 초전도 한계로, 그러니까 말 그대로 세력의 먹잇감이 됐는데 이게 진짜 세력의 먹잇감인지 뭔지 뭐 이런 거를 정확히 모르겠죠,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하나하나 여러분들이 좀 저랑 함께 한번 이 신성 델타테크를 한번 올해 혹은 내년 초까지 한번 제대로 조져보시자. 어느 정도 신성 델타테크로 여러분들의 자금을 업시켜드리면은 제 역할은 끝난 거겠죠. 때문에 한번 들어오셔 눈팅만 하셔도 돼요. 솔직히 방에 들어오셔서 저는 강요 안 해요. 눈팅만 하셔도 되니까 부담 없이 들어오시라고 좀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또 여러 가지 종목을 계속 올리는데 다들 또 제가 컨택 해드릴 거니까 웬만하면 여기서 좀 들어가시는 것보다 특히 또 제가 항상 적당히 먹을 줄 알아야 된다. 아니 당연히 얘가 30%, 20, 30% 오를 거는 알겠지만은 이게 못 찍고 우르르 내려온 경우도 정말 많아요. 솔직히 10번 중에 8, 9번은요 위에 갖다 찍고 바로 내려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쉽게 못 먹어요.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먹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대충 5에서 10% 먹었다 생각하면요, 웬만하면 매도하세요. 스윙으로 갈 거 아니면은. 아시겠죠? 그리고 타점 잡아서 이걸 반복하는 게 수익률도 비슷하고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큰 목표를 가지고 아, 더 올라갈 테니까 남겨줘야지 원웨이로 올라가는 차트가 이렇게 몇 개 이렇게 잘 안 나와요. 이번에도 이렇게 좀 나와서 다행이지만은 이전에 보세요 여러분들. 여기서도 더 올라가겠지 해서 놔뒀다가 안 팔았으면은 바로 마이너스 2배를 칩니다. 그만큼 주식이 좀 어려운 겁니다. 진짜 쉬운 게 아니에요. 만만한 게 아닙니다 절대. 그래서 제가 다 잡아드릴 테니까 저한테 연락 남기셔라. 여기까지 하고 저는 또 이제 또 저녁에 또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